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할 거는 포켓몬 스토리 탈출맵입니다. 제작자는 초록 너와 GK 제작했습니다. 규칙은 거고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으로 하고요. 맑은 날씨, 템 없애기. 아, 잠깐만요. 다음 이제 포켓몬을 받으러 가자. 엄마. 야, 10시야, 10시 30분이야. 8시가 있는데 빨리 가. 가기 전에 꼭 하면서 명령을 글씨를 잘리는 경우에는 헤드폰. 벌써 시간이 빨리 찌울까? 이 길을 따라가자. 야, 박사님 포켓몬 줘. 가져가. 오박사. 파일이 꼬부기 이상했어. 뭐지? 일단 파일이 좀. 뭐야, 없잖아. 오박사. 아무도 안 와서 내가 먹었어. 이거라도 가져가. 뭐야?
파일 먹었다고? <laughs>
야, 오박사님! 얘기가 다르잖아요. 포켓몬 준다며요. 왜 포켓몬을 먹고 나한테 쫓다 이상한 걸 주는 거예요? 저기요, 오박사님! 아, 인형 뒤에, <laughs> 인형 뒤에 뭐가 있어? 똥꼬로 여기 이거 뭐가 나온 건가? 아니, 이것은 피카츄잖아. 좋아, 피카츄를 받았어. 받은 건가? 저 거대한 걸? 구구다. 뒤 구구야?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구구는 몸통 박치기. 이게 뭐야? 이게 몸통 박치기니? 구구야, 너는 너무 불쌍하구나.
구구구구.
이런 거밖에 못하다니. 아! 미안, 미안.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살려줘.
너, 구구.
처음부터 다시입니다. 아, 스폰 포인트 해놓, 스폰 포인트가 있었나? 있었겠지?
빨리 가야지. 이샤. 그 이상한 피카츄는 도대체 뭐야? 잘 가라, 피카츄. 이거 약간 그거 같네. 피카츄도 받고 그거 같네. 이렇게 포켓몬 그거 극장판 너로 정했다 그거 같네. 아, 이거! 아, 잠깐만. 저기요. 스폰 포인트 명명을 내가 모르는데 침대나 설치해놔야지. 뭐지? 아까 그 웃음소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이, 진짜 저 이상한 오박사 나중에 두고 봐. 내가 강한 포켓몬 잡아갖고 레쿠제 같은 거 잡아갖고 없앨 거야. 뭐야?
그건 절대 아니야.
나 왜 땅바닥에 누워?
맞.
뭐지? 가라, 이 나쁜 구구. 아!
계속 지고 있었답니다.
걸려서.
구구는 피했다.
가라, 피카츄 100만 볼트. 뭐야, 공격을 안 하잖아. 그렇다면 할 수 없지. 받아라, 나의 핵펀치. 퍽. 어? 퍽. 아! 진짜 핵펀치네. 진짜 핵펀치는 무슨. 야, 나 죽어. 나 죽는다고. 뭐지, 아까? 이거 떼가면 안 될 텐데. 허짜. 아!
어쩔 수 없지. 구구는 물리쳤지만 구구의 공격은 영원히 반복된다.
어잉? 저기요.
그는 점프맵을 잘 못했고
결국 여기서 헤매게 된다.
여기서 평생 살고 먹을 것도 없이 살아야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는 엄청난 힘을 발휘했다. 우! 나의 핵주먹을 받아.
<laughs>
단다단단단. 아이야.
나라?
자, 이건 깨비찬물이잖아.
나
이거 이기기 힘든데. 뭐지? 깨비찬물이. 고속이동을 사용했다. 지우는. 뭐야, 내가 포켓몬이야? 저기요? 제가 포켓몬인가요?
다음에는 백호TV의 사람과 결국 같이 하게 된다.
뭔 소리지? 하늘이 말을 했어.
난 신이야. 넌 고통의 물약 뿌릴 거야.
안 돼! 근데 안 뿌려지는디?
응? 내 말 안 들으면. 안 들으면 계속 죽게 할 거야.
오, 짱 빨라.
점프맵을 못하게 하고.
알았습니다. 자. 으아! 으아, 이게 뭐야? 깨비찬 무리가 쫓아온다. 피카츄. 일어날 수 없지. 받아라, 피카츄. 피카츄. 조종! 피카츄! 그렇게 지우는 졌다. 뭐?
D,
엔딩방.
아니, D, 땡땡.
감사합니다. 처음 지점으로 돌아가기. 작가의 한마디. 잘 봤죠? 맵이 점점 길어집니다. 나? 어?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 만에 만든 맵이 거의 2, 3일이 정도 만들었습니다. 뭐지? 여기 책에 뭐지? 뭐가 써져 있으려나?
다시 설치하라고 돼 있었다. 그럼 빠이 짠치?
여기 어디야?
빠이 짠치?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마라. 누군지 몰라도.
알겠어. 난 갈게.
그래, 잘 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한 게임은 포켓몬 스토리 탈출맵이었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됐습니다. 뭐 아침으로 만들어 볼까요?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누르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